우리 아들은 누가 봐도 남부럽지 않게 자랐다. 공부도 곧잘했고 사고 한 번 치지 않았고 대학 졸업 후엔 대기업에 취직했다. 친척들 모임에 가면 늘 듣던 말이 있었다.
아들 참 잘 키웠네요.
나는 그 말이 좋았다. 괜히 어깨가 펴졌다. 문제는 30 중반을 훌쩍 넘기도록 결혼 이야기가 없다는 것이었다. 처음엔 괜찮다고 생각했다. 요즘 세상에 늦게 가는 사람도 많지 않은가. 하지만 마흔이 가까워지자 주변의 시선이 달라졌다.
혹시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연애는 해요?
나는 웃으며 넘겼다. 일이 바빠서요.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괜히 마음이 쓰였다. 너는 결혼 생각 없니? 어느 날 저녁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들은 잠시 숟가락을 멈췄다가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아직은요.
그 말투가 이상하게도 너무 단정적이었다. 아직이라는 말이 아예처럼 들렸다. 소개팅도 몇 번 주선해봤다. 지인 딸, 교회 집사님 조카, 후배 후배까지. 아들은 늘 예의 바르게 나갔고 늘 같은 결과였다.
좋은 분이시던데요.
그리고는 다시는 연락이 없었다. 한두 번이면 몰라도 계속 반복되자 나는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아들의 휴대폰을 보게 되었다. 탁자 위에 놓인 화면에 메시지 알림이 잠깐 떴다.
오늘도 내 생각했어.
보낸 사람 이름은 남자 이름이었다. 처음엔 회사 동료겠거니 했다. 요즘은 남자들끼리도 저런 말을 한다지 않나? 나는 애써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그날 이후부터 눈에 자꾸 걸렸다. 아들이 외출할 때 입는 옷, 평소보다 신경 쓴 머리, 늦은 귀가. 그리고 무엇보다 같은 남자 이름이 계속해서 뜨는 메시지. 나는 불안했지만 확인할 용기는 없었다. 결정적인 날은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왔다. 주말 저녁 아들이 친구 만나고 온다며 나갔다. 오늘은 차를 놓고 가겠다고 했다. 한참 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안 가져갔다는 걸 떠올리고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았다. 걱정이 돼서 차를 몰고 나갔다. 그리고 한 카페 앞에서 그 장면을 보았다. 아들은 한 남자와 마주 앉아 있었다. 둘은 손을 잡고 있었고 아들은 내가 평생 본 적 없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었다.
편안하고 솔직하고 행복해 보이는 얼굴. 그 순간 내 머릿속이 하얘졌다. 집에 돌아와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며칠을 고민하다 결국 아들을 불렀다. 나비 오는 날 봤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부정도 변명도 없었다. 한참 후에 아들이 조용히 말했다.
엄마, 나 남자 좋아해.
그 말이 천천히 내 안으로 내려앉았다. 나는 울지도 못했고 화를 내지도 못했다. 그저 아들을 멍하니 바라봤다. 언제부터야?
어릴 때부터요.
아들은 말했다. 자기도 고치려고 애써봤다고. 소개팅도 나가보고 억지로 마음을 만들어 보려고도 했다고. 하지만 그럴수록 더 괴로워졌다고. 그래서 결혼을 미뤘던 거라고. 나는 그날 잠을 거의 못 잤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어디서부터 틀어진 걸까? 수십 번을 되짚었지만 답은 없었다. 그런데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며칠 뒤 아들이 다시 나를 불렀다.
엄마, 사실 더 할 말 있어.
아들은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다.
나 이미 결혼 생각까지 했어.
나는 깜짝 놀라 아들을 바라봤다.
그 사람이랑.
상대는 아들의 회사 선배였다. 이미 커밍아웃을 했고 부모에게도 반쯤은 들켰다고 했다. 그리고 아들은 나에게 말했다.
엄마만 허락해주면 나 이 사람 놓치고 싶지 않아.
그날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아들이 결혼을 안 한 게 아니라 할 수 없었던 게 아니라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에 왔다. 친척 모임에서 우연히 들은 이야기였다.
너희 집 아들 예전에 여자랑 동거했다며?
나는 귀를 의심했다. 알고 보니 아들은 몇 년 전 한 여자와 진지하게 사귀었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다. 그 여자는 아들의 성 정체성을 알고 있었고 결국 떠났다고 했다. 아들은 나에게 말했다.
엄마, 나 도망치려고도 했어. 정상처럼 살고 싶어서.
그 말에 내 가슴이 무너졌다. 지금 아들은 여전히 나와 산다. 주말이면 그 남자가 집에 온다. 나는 아직 완전히 편하지는 않다. 하지만 아들이 웃는다. 예전보다 훨씬. 가끔 생각한다. 내가 자랑스러워했던 반듯한 아들이란 말이 혹시 아들에게는 얼마나 큰 상처였을지. 아들은 오늘도 출근하며 말했다.
엄마, 정말 고마워.
나는 잠시 생각하다고 미소를 지었다. 세상은 아직 아들에게 친절하지 않다. 하지만 적어도 이 집에서는 아들이 숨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게 부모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역할이라 믿고 있다.